10월 학평 나형 30번 문제 풀어보자. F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gx가 지금 정적분으로 이루어진 함수네. 그럴 때 y는 t와 y는 gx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t라고 했어. 그러면 이 g라는 함수를 좀 그려야 되는데 정보를 좀 끌어내보자. X에다가 0을 넣으면 g0은 얼마야? 0이지? g0은 0이고 x에 대해 미분하면 g'(x는 x-1 fx 이렇게 될 거야. 근데 fx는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정의되어 있잖아. 그래서 다시 쓰면 지금 x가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3x 제곱 x-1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x가 1 이상일 때는 2x 마이너스 3 x-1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얘를 토대로 g' 함수를 그려볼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x축, x축. 그리고 지금 x가 1보다 작을 때는 3차 함수야. 그래서 그려보면 0에서 이렇게 딱 접하고 1까지 이렇게 딱 그려지겠네. 0, 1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 1 이상일 때는 2차 함수야. 1과 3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 1과 3을 지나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야. 그치? 1과 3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 그래서 이 빨간색과 이 초록색을 합친 이 함수가 g'이야. 그래서 증가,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겠네. 얘를 토대로 원래 함수 g함수도 그려볼게. 자, 보조선을 그리면 여기가 이제 x는 0, 여기가 지금 x는 1, 1, 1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3, 3에서 극소값을 갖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g 함수를 그려볼게. 자, x는 0에서 이렇게 증가하다가 0에서 접선이 0이고 다시 증가하고 1에서 극대값을 갖고 다시 감소했다가 3에서 극소값을 갖는 거야. 이렇게 다시 계속 증가하겠네. 얘가 g라는 함수라고. 근데 문제에서 g0이 0이었잖아. 그러면 x축이 어디 있어야 돼? X축이 이렇게 딱 지나야겠네. 이렇게 여기를 딱 지나야겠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0이야. 그리고 여기는 1이고 여기는 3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 살펴보면 지금 y는 t하고 y는 gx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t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y가 여기 있으면은 교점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그리고 이렇게 딱 접하면 교점의 개수는 두 개.
그리고 여기서도 접하지? 이렇게 밑에서도 이렇게 접하면 교점의 개수 2개. 2개, 2개 사이에서는 교점의 개수는 3개네. 그리고 2개 아래에서는 1개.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지금 문제 요거 바라보면은 지금 t가 a하고 관련 있잖아. 그래서 y는 a가, 만약에 y는 a가 여기 있다고 쳐봐. Y는 a. 요게 y는 a라고 해볼게. 그러면 a의 우극한값, 그럼 위쪽에서, 지금 위쪽에서 밑으로 접근하는 거거든. 여기로 접근한단 말이야. 밑에서 y는 a에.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한 개지, 한 개. 위쪽이니까. 그래서 지금 살펴보면 얘 우극한 값은 이런 경우에는 한 개다. 알겠지? 그 다음에 좌극한값. 자, 얘 좌극한 값은 y는 a로 가는데 밑에서 이 초록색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교점이 몇 개야? 밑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3개지? 얘 극한값은 3개. 그래서 그 극한값의 차가 2를 만족하는 거라고. 2를 만족하는 거야. 그리고 또 y는 a가 어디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도 마찬가지지? 여기 있을 때도 우극한값은 몇 개? 3개. 좌극한값은 몇 개? 1개. 그치? 밑에서 접근하니까 1개. 그래서 차이가 2가 되네. 잘 만족하네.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하면 되냐면 x가 1일 때 함수값 g1과 x는 3에서 함수값 g3을 구하면 돼. 그럼 얘가 a가 되겠네. G1은 뭐 여기다가 1을 넣어서 적분하면 되겠지. 그래서 0부터 1까지 적분할 건데 이 함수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요걸로 쓰면 되겠네. 얘. 그치? 마이너스 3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dx 얘를 적분하면 될 거예요. 얘가 g1이다. 그치? 그럼 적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3 x 4제곱 그 다음에 x 세제곱 0부터 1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 더하기 1이 되니까 얘는 4분의 1이야. G1은 얼마야? 4분의 1, 4분의 1. 그리고 G3, 3에서의 함수값을 구할 건데 얘는 뭐 이렇게 구할까? 어떻게 구할까냐면은 도함수하고 x축과 이루는 부분의 얘 넓이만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함수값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 넓이를 좀 구하면 되겠다. 이 넓이는 지금 어떻게 구해? 우리 공식이 있었지?
넓이 S는 자, 0부터 지금 1부터 3까지, 1부터 3까지 이 함수, 요 밑에 있는 함수 얘를 적분하면 되지. 여기에 마이너스 붙이면 이게 넓이 값이 되고, 얘는 공식이 있었잖아. 6분의 절대값 a 최고차항의 계수 뭐 2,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래서 약분되니까 3분의 8이 되겠다. 3분의 8. 그치? 3분의 8. 그러니까 3분의 8만큼 내려온다는 거야. 3분의 8만큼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G3은 4분의 1에서 3분의 8을 빼면 되지? 얘를 좀 계산해 보면 12분의 3에서 32를 뺀 거네. 마이너스 12분의 29가 되겠다. 여기에 절대값을 씌운 게 A 절대값을 씌워서 그것을 합한 게 S래. 알겠지? 그럼 이런 것들이 지금 A인데 절대값 씌우면 12분의 29 더하기 4분의 1 얘가 S가 될 거고, 다시 계산하면 12분의 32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30 곱하기 12분의 32는 6, 2, 12, 6, 5, 30, 1은 2, 1은 2, 2, 6, 12. 그래서 5 곱하기 16 하면 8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80이야. 이해되지?